인생 우산이 준비한 프리랜서 필수 가이드. 인생은 자유계약, Freelance Your Life unfreely 대스타.
감사합니다. 제가 대스타군요. 역시. <laughs> 올해로 프리랜서로 일한 지 이십 년 차 된 프리랜서계의 고인물, 썩은 물, 신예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되게 심플하면서도 눈에 확 띄는 디자인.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목도 역시 제가 이렇게 책을 제가 이 일주일에 삼 일을 출퇴근하거든요. 근데 이제 출퇴근 시간이 좀 길어가지고 책을 좀 자주 읽는데 책을 들고 다니면 이 제목을 보는 사람은 한 번은 꼭 더 보는 느낌이랄까? <laughs> 약간 번쩍 드는? 그리고 이제 회사에 가져가져, 가가지고 이렇게 보여줘도 다들 헉!
제목이 걸작이에요.
뭔가 예, 나도 <laughs> 예, 이렇게 다들 관심을 갖고 계신데 이 제목이 어떻게 나오게 된 건지.
인류의 꿈이다. <laughs> 이 제목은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지은 것이 아닙니다.
아, 그래요?
중이 제 머리를 못 깎겠더군요. <laughs> 정말 이 책이 저의 일곱 번째 책이에요. 제가 책을 일곱 권이나 썼답니다.
아, 어, 와우. 예.
그런데 제가 제목을 못 짓겠어요. 제 거라 그런가 봐요. 그리고 저는 사실은 그것도 있지만 책도 상품이기 때문에 그 출판사에서 책도 이제 프리랜서로서 작가로서 쓴 거잖아요. 매번 제 출판사의 담당자의 마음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저라는 사람이 있어서 아까 그 어떤 에너지 뱀파이어처럼 흙 속의 진주를 내가 발굴해 주마가 아니라 계산기를 당연히 두드리겠죠. 이 사람이 책을 내면은 일쇄를, 아 당연하죠. 얼마나 중요해요. 일쇄를 통상 몇 부를 찍을 텐데 그것을 해갖고 우리 이 사람한테 인세를 주고 나서 이게 일쇄 정도는 최소한 소진이 시장에서 될 것까지 한번 분석을 해본 다음에 그러면 이 사람은 그 정도를 팔 수 있는 포텐셜은 있는 신인 작가구나라고 생각해서 섭외를 하지, 나 저 사람 너무 좋아해서 하지는 않습니다.
아하.
한마디로 시장성이 어느 정도는 답보가 돼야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철저한 상품이라고 생각을 해서 책의 제목같이 너무 중요하잖아요. 제목과 표지는 저는 전문가에게 일임을 합니다.
음.
제 주장을 너무 강하게 하지는 않는 편이에요.
아, 네.
네, 그 시장을 제일 최전선에서 그 현재 출판계 트렌드를 꿰고 있는 사람이 마케팅팀이 지어준 제목을 저는 신뢰하고 있어요. 근데 너무 잘 지어주셨어요.
<laughs> 그러게요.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러게요. 정말. 정말 사실 프리랜서 분들이 계시려면 이거는 거의 그냥, 어, 수학의 정석이라고 해야 되나? 꼭 읽어보셔야 됩니다. 네.
오, 사기 정서 홍성대 작가. <laughs> 어, 생각났어요.
<laughs> 그래서 일단 제가 첫 번째로 체크한 부분이 불행 배틀. 불행 배틀.
네.
이것도 어떻게 보면 참 우리나라에서 참 오랫동안 예, 지속적으로 되어지고 있는 건데 정말 워낙에 또 그 다양한 분을 많이 만나보셨을 테니까 이런 경우도 진짜 많이 경험하셨겠어요.
쓰잘데기 없는. 네.
불행 배틀.
그쵸. 불행 배틀이라는 게 딴 게 아니라 내가 너보다 더 얼마나 불행하냐, 누가 더 지금 상황이 더 안 좋냐인데, 그게 진짜로 불행해서 하는 게 아니라 한마디로 난 네 얘기를 들어주기 싫다라는 그것이기도 해요.
그러니까요.
예를 들어 이런 사람이 있죠.
그냥 내가 오늘 허리가 아파요. 그래서 아우 나 오늘 허리 아파. 그럼 아이고 저런 하고 끝나면 되는데 거기다 대고 야 나는 어깨가 오십견이 안 해도 될 얘기를 또 한단 말이에요.
아, 아,
그런 경우도 불행 배틀이라 저는 쓰잘데기가 인생에 도움이 안 되는 것이고요. 일적으로 자기를 이상하게 겸손해 보인다고 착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아. 네네네. 맞아요.
내가 이렇게 힘들다. 우리 회사가 이렇게 그지 같아서 내가 이렇게 힘들게 일하고, 일하고 있다. 내가 너무 죽겠어. 나 너무 짜증나. 라고 여기 내 천자를 그러면 짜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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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얘기를 하다가 모임이 끝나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진짜. 내가 얼마나 힘든가. 근데 과연 그게 어떤 도움이 될까 저는 정말 모르겠어요. 근데 또 중요한 건 그 와중에 저는 애초에 별로 그러고 싶지 않고 저는 일이 잘 안 풀려도 조금 샹 안 풀렸네? 그리고 냅두고 놀러 나간단 말이에요. 놀러 나가는 길에 그 친구를 데려가고 싶진 않아요. 앉는 일을.
아,
그러니까 일단 가서 친구들을 만나도 어떤 자리에서 즐겁게 얘기를 하고 싶은데 거기서 다들 힘들다 힘들다. 근데 저 혼자 음, 나 뭐 괜찮은데? 이러고 있으면 되게 기분 나빠하잖아요. 넌 뭐가 좋아 그렇게 웃니?
좀 그렇죠.
딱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야 너도 그렇게 좋을 리가 없는데 너의 힘듦을 빨리 풀어봐라.
음.
우리 공평하게 약점을 공유하자.
어, 어. 맞아, 맞아.
안 좋은 점을 공유하자. 이래서 너무 힘듭니다.
그러게요.
그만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은 진짜.
그 약간 좀 이제 서로 더 재밌는 얘기를 어떻게든 이제 끌어내고 싶어하는 욕심에서 출발을 하는 거일 수도 있는데, 예전에 이제 이십 대 초반에는 이제 사회 생활을 또 처음 시작했을 때는 친구들끼리 만나면 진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누구 회사가 더 <laughs>
또라인가? <laughs> 더 쓰레기인가?
네, 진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 그, 근데 이제 좀 시간이 지나니까 조금 이제 자기, 자기에 맞는 회사를 찾아가는 친구들도 있고, 그다음에 좀 뭐 직급이 올라가가지고 좀 편해진 경우도 있고, 요즘 이렇게 친구들 만났을 때 물론 여전히 이제 자기 회사에 대해서 불평, 불만을 이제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지만, 오히려 자기 회사를 칭찬하고 우리 회사가 이런 점이 좋다, 이런 점에서 더 오래 다니고 싶다 하는 친구의 말에 더 귀를 기울이게 되더라고요.
그게 자기 브랜드 가치에 너무 일조를 하기 때문이에요. 저는 일 인 일 브랜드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제가 그 불행 배틀이 안 좋다고 한다 해서 제가 불행 배틀을 안 해봤냐? 아니에요. 저도 할 만큼 해봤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무엇을 알았냐 하면 저한테 마이너스로 돌아와요.
아, 그렇죠.
산전수전 다 겪은 불행한 여자라는 꼬리표가 저한테 붙어서 아닌데 아닌데 라고 해도 네, 네 입에서 나온 얘기인데 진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제 브랜드를 제가 불행으로 포장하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없는 말을 지어서 나 너무 행복해 이건 전혀 이것이 아니라 좋은 일 있으면 내가 요즘 어떤 일을 잘하고 있다라는 식으로 정말. 근데 그것도 말씀하셨잖아요. 사회 초년생 때 그랬다. 저도 그런 시기가 있었고 그때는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경력이 쌓이고 나이가 들어서 아유 그러지 마라고 해도 이것은 그냥 제 나이에, 제가 또 기성세대 아니, 기성 중에 기성 아닙니까? 마흔넷입니다. 기성세대가 하는 소리니까 해볼 거 다 해보시고 겪을 거 다 겪으신 다음에 아 이거는 해봤자 나한테 마이너스구나라는 거를 저는 스스로 하나씩 찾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이번에는 왕년의 영광을 넘어서는 법에 대해서를 제가 또 특별히 체크를 한 이유는, 물론 이제 제가 또 감히 이제 왕년이란 말을 할 수 없는 상태긴 하지만 <laughs> 나름의 어떤 그 프리랜서 그 영상을 가지고 만들었던 그런 경력 중에 제가 이천십육 년에 그 아이폰이 이제 세븐이 나왔을 당시에 그때 애플에서 영어로 된 어떤 영상을 발표했어요.
아, 왜요? 네.
그래서 이제 눈도 깜빡 마세요라는 영어 영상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백칠 초 안에 이제 새로 나올 아이폰이랑 뭐 에어팟이랑 이런 걸 막 소개하는 거예요. 근데 글자가 막 나오는 거예요.
아, 네. 네.
진짜 눈도 깜빡할 새 없이.
네.
근데 그게 영어였거든요.
네.
그리고 다른 언어는 없고. 그래서 제가 그걸 보고 헉, 너무 충격받는 거예요. 너무 좋아서. 이제 보고 또 보고 하면서 안 되겠다. 이거는 무조건 한국어가 있어야겠다. 나도 이, 이런 식으로 해서 다른 사람에게 이 감동을 전해주고 싶다 해가지고 진짜 그렇게 제가 막 그런 걸 만들 수 있을 기술을 갖고 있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진짜 빡세게 했거든요. 약간
그건 진짜 자막이 <laughs> 몇 초 안에 파라락 지나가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일 초에 막 자막이 막 한 열 개씩 지나가는데도
저 본 것 같아요. 그걸 만드신 거군요, 김 이사님이.
예, 그래서 제가 마치 비유를 할 때 옷을 하나 만들어야 되는데 실과 바늘만 있는 상태로.
어이구, <laughs> 세상에 맙소사.
<laughs> 그래서 막 진짜 한 땀 한 땀 해가지고 진짜 한 이틀이나 걸려서 백칠 초짜리를 이틀 동안 만들었어요.
세상에.
근데 생각보다 그 반응이 좋은 거예요.
그쵸. 좋을 수밖에 없죠.
너무 저의 정성이 들어가기도 했고, 그래서 이제 애플 코리아에서 <clears throat> 연락이 온 거예요.
<gasps> 진짜요?
예, 제가 앱등인데 애플 코리아를 간 거예요.
대박! 네.
너무 영광이잖아요, 진짜.
<gasps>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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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성덕, 이게 성덕이구나.
<gasps>
그래서 이제, 이제 막 그 하얀 회의실, <laughs> 그 하얀 회사.
오. 진짜 하얗군요.
<laughs> 딱 되게 높은 층이었는데 보니까 이제 막 그 롯데타워 보이고 딱 거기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얘기를 했는데 이제 마케팅 팀에서 그 영상을 마케팅 목적으로 좀 사용을 하겠다. 그래서 그 영상이 어떻게 보면 저한테는 그 영광이잖아요. 근데 또 한 번 사람이 그렇게 좀 그 맛을 보면, 영광의 맛을 보면 더 큰 맛을 막 이렇게 갈구하게 되는데, 그 이후에는 제가 뭔가 그렇다 할 어떤 영광을 남겨야 되는데 못하고 있네 이런 생각을 자꾸 했었거든요, 마음속에. 그래서 그렇게 이제 시간이 흘렀는데 이 책에 딱 제목이 야, 왕년의 영광 보니까 딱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저도 그런 순간을 기억하는데 정말 그 오랜 어떤 작업 중에 그런 순간이 진짜 많으셨겠어요.
많죠.
왕년의 영광을 넘어서는 법이라는 이 말 자체가 참 많은 걸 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왕년의 영광을 운운한다는 것 자체가 전제를 사람이 내려간다는 것을 저는 전제로 한다고 생각하고 썼습니다. 결국은 경력을 쌓으면서 분명히 올라갈 거예요. 정점을 찍고 내려갈 수밖에 없는데 정점에 있을 때는 몰라요. 근데 한 내려가다가 중턱쯤에서 어, 안 돼! 안 돼! 이러면서 이제 발악을 하기 시작하는데, 트위터로 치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트윗을 올렸는데 삼천 알티를 예를 들어 받았어요. 그 다음부터 내가 삼천 알티 받아본 사람이야.
아, 음. 아, 아, 음.
세상 쓸모없잖아요. 근데 받고 싶어요. 그래갖고 더 자극적인 야한 얘기를 써볼까? 오천 알티 노려볼까? 아, 진짜 그런 마음이 정말 가끔 들 때가 있어요.
아, 아.
왠지 그게 사실은 그냥 그 일이 운때도 맞고 제가 잘했고 그, 그때 반응이 굉장히 좋았던 것인데, 그것을 너무 재현을 하고 싶고 계속 갖고 가고 싶은데 너무 아쉽지만 휘발성이잖아요.
음. 그쵸, 그쵸.
휘발성 그런 명성 같은 것에 목을 매면 제가 못 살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한테도 일이 진짜 잘 될 때가 있어서 너무 일이 많을 때가 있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사실 일의 양이 많다고 해서 무조건 성공하는 건 아니지만 일의 질도 너무 좋았고, 특히 클라이언트가 정말 와, 내가 이런 데랑 일을 해? 라는 곳들과 일을 할 때가 있었어요. 와, 정말 어떻게 일을 했는지도 모르게 시간이 흘러갔고 인터뷰 요청이라든지 오라는 곳도 참 많았고 어디 가든 알아주고 했는데 라는 시기를 겪었던 것은 사실인데, 지금은 그렇지 못하다고 해서 우씩씩씩씩 하면은 결국은 왜 그 나이 드신 분들 중에 내가 젊었을 때와 다를 게 무엇인가.
음. 아하, 아하.
왜냐하면 저는 남은 인생이 꽤 길고, 물론 당장 내일 뭐 집에 가다 무슨 일이 있을지도 정말 사람은 모르지만요.
그쵸.
어쨌든 사람이 평균 요즘 백 세 시대라고 하는데 뭐 구십 살까지라고 가정을 하면요. 제가 올해 마흔넷이니까 딱 절반밖에 안 왔거든요. 절반밖에 안 온 사람이 과거만 뜯어먹으면서 고갈비 뜯듯이 뜯고 있기에는 저는 너무, 저 너무 쌩쌩해요. 진짜. <laughs> 앞으로 할 수도 있고, 그리고 그게 그 일의 그 성취가 트위터로 치면 알티수 혹은 내가 받은 급여, 조회수로만 평가되진 저는 않는다고 생각해요. 옛날에는 그 해당 숫자가 저의 성공을 담보해 줬다면 지금은 다른 걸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어떤 사람한테 무슨 말을 해줄 수 있는가가 중요하다면은 더 좋은 말을 해주기 위해 애쓴다던가, 남을 만한 그 뭐 어떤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걸 하고 싶다라든가 기타 등등, 혹은 여러 가지 가치관의 변화에 따라서 우선순위를, 그리고 이것을 그 과거의 왕년의 영광에서 연연을 조금이라도 덜 하려면 저는 삶의 우선순위를 계속 업데이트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저 자신의 우선순위를 자꾸 업데이트해서 현재를, 오늘을 살아야 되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정말. 자, 그러면 다음 테마는 유튜브. <laughs> 네.
아, 제가 유튜브를 한답니다. <laughs>
어떤 주제로 하세요, 보통?
아, 저는 여행과 음식 테마로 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제가 여행을 좋아하는데 먹는 걸 정말 좋아해요. 근데 음식 안에는 너무 많은 게 들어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그 동네 날씨가 담겨 있어요.
아하.
이게 비가 많이 와서 벼농사가 되는 데도 있지만 비가 안 와서 벼농사가 불가능해서 밀만 짓는 경우는 미리 주식, 뭐 이런 것도 음식의 정보가 담겨 있고, 그런 날씨, 강수량, 겨울에 얼마나 혹독한가, 토양은 산성인가 알칼리성인가, 종교도 너무 중요하죠.
음,
종교에 따라서 이제 음식의 금기들이 생기니까요.
맞아요, 맞아요.
이제 뭐 그런 것들, 뭐 역사, 그리고 이 집, 이 나라, 이 문화권은 전통적으로 남자가 노동을 하는가, 여자가 부엌 살림 노동을 하는가, 이런 것까지 음식 안에 너무 방대한 것이 들어있어서 제가 생각을 했어요. 와, 음식 얘기는 영원히 할 수 있겠다.
진짜, 진짜.
너무 재밌어요. 모두가 좋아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음식 테마로 즐겁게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 제가 이렇게 링크도 걸어놓고, 네, 자료 화면도 넣을 테니까 많이 많이 구독해 주시고요, 여러분.
<laughs> 아, 감사합니다. 화이팅! Many many!
네. 이 프로젝트로 많은 분들과 이제 인터뷰를 쭉 하고 있는 와중이지만, 그럼에도 제가 나름 서치를 하잖아요.
네.
이제 어떤 분들과 인터뷰를 하면 좋겠다, 어떤 분들의 이야기를 듣고 싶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제가 아직 많이 못 찾은 것도 있겠죠.
네.
근데 사십 대 분들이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찾을 수 있는 어떤 범위 내에서 또 이제 알아가야 되겠지만, 그래서 조금 그런 부분에서 나름 어떤 책임감도 있으실 것 같고, 좀 어떤 이 사십 대 프리랜서로서 느끼는 여러 가지 어떤 일들을 좀 그 밑에 세대한테 물려줘야겠다, 이런 것도 있겠죠.
네.
이 영상도 어떤 그런 종류의 하나니까.
<laughs> 네.
그리고 또 요새는 제가, 저는 이제 삼십 대 중반이니까 사십 대를 바라보면서 살고 있는데, 이런 비슷한 나이 또래 사람들과 만나면은 정말 딱 반반인 것 같아요. 이 사십 대가 기대된다. 또 특히 여자분들이 인생에서 여자는 사십 대가 가장 아름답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약간 예찬론자 쪽이 있고, 그리고 또 한쪽은 이놈의 세월, 언제 이렇게 됐나, 이렇게 좀 두려워하는 이렇게 쪽이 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사십 대이신 분의 어떤 뭐 여러 가지 프리랜서뿐만 아니라 그런 어떤 삶의 이야기를 조금 <laughs> 종합적으로, 너무 제 질문이 좀 우왕좌왕했지만, 예, 예.
네. 아닙니다. 아, 좋습니다.
말씀을 좀 해주신다면.
일단 사십 대 너무 좋고요. 정말 너무 좋아요. 근데 사십 대라서 좋은 게 아니에요. 저는 항상 좋았어요. 이십 대 때 최고였어요.
와우.
삼십 대 진짜 좋았고 사십 대가 돼보니까 <laughs> 너무 좋아요. 좋은 게 나이를 들수록 정립이 돼요. 저, 복리의 마법 아시죠? 정립이 됩니다. 아마 이대로 가면 저는 오십 대 인생 최고의 순간을 맞이하고 육십 대를 열겠죠.
와우.
너무 전 좋아요. 아니 근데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건 그만큼 말 한마디에 너무 달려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불행 배틀 하면 안 되고요.
아, <laughs> 그쵸, 그쵸.
<laughs> 나이 배틀 정말 쓸데기 없고요.
아, 예, 예.
이렇게 좋은 이유는 저는 할 만큼 했기 때문이에요. 뭐 할 만큼 했으니까 이제 눈을 감아도 여한이 없어. 이게 아니고요. 할 거 아직도 많은데요.
네네네.
제가 그때 해야 하는 것을 저는 충분히 했고, 그게 고생이든 즐거운 일이든 헛짓이든 삽질이든 다 할 만큼 했기 때문에 후회도 잘 없고, 원체 또 스타일이 뭐 후회해서 아, 이게 뭐야 뭐 지나가는데 약간 이런 타입이기도 하지만 그렇게 아쉬운 것도 없고요.
네네네네. <laughs>
물론 아쉬운 건 있죠. 더 놀 걸이라는 아쉬움은 있어요.
아하, 아하.
하지만 영원히 그런 아쉬움은 있겠죠. 사실 사람이 죽기 전에 뭐 내가 일을 열심히 하고 뭐 논문을 쓸 거를 아쉬워하겠어요. 더 놀 걸, 맛있는 거 먹고 더 한 번 더 할 걸, 뭐 이런 생각을 하겠죠, 보통은. 근데 이제 사십 대 프리랜서로서 이제 이십 년이라는 경력이 쌓였으니까요. 제가 이제 다짐하는 것들은 있지요. 그 이제 음, 생태계 교란하지 말자 같은 거는 굉장히 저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제가 제 경력과 어느 정도의 인지도를 이용해서 일을 싸게 싸게 받아오면 안 된다.
아,
이건 정말 윤리적인 문제인데요.
네.
만약에 제가 야, 나 알지. 나 이만한 일도 했고 포트폴리오 보여주면서 안심을 시킨 다음에 시장가의 칠십 퍼센트를 해줄게. 덤핑을 해버리면 저는 좋겠죠. 뭐 일 착착착 하고 좋겠죠. 하지만 그럼 저는 생태계를 진짜 교란하는 황소개구리 뉴트리아 같은 그런 존재가 또 그 미국 바퀴벌레 같은 인간이 되는 거예요. 그런 생각이 들 때면 생각하세요. 미국 바퀴벌레가 된 자신을 생각하세요. 정말 하기 싫어질 거예요.
아,
그런 것이 제가 생각해야 될 책임감이고요. 그건 이제 말하자면은 그 선배, 선배라면 선배인데 그 말이 좀 표현이 낯간지럽지만 그렇게 갖춰야 할 저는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것도 있고, 음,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는 책임감도 저는 분명히 있어요. 근데 그 좋은 모습이 아 정말 어디 진짜 멋있는 무슨 막 동산같이 자유여신상같이 멋있게 막 고고하게가 아니라 내가 이렇게 잘 살고 있는데? 아닌데 아닌데? 약간 이런 것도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제가 그런 사람이 너무 고팠고 못 봤어요.
네.
그건 너무 저한테 어, 소중해요. 진짜. 왜냐하면 제가 책에서도 그런 얘기를 하였는데, 음, 그런 게 있습니다. 제가 사십 대 중반으로서 살면서 미디어, 드라마, 인터뷰, 각종 잡지 이런 데서 삼십 대 이후 사십 대, 오십 대 여성 또 비혼이면서 혼자 자기 사업을 하든지 프리랜서라든지 자기 삶을 어디 종속되지 않고 꾸려나가는 사람의 롤모델을 참 못 봤는데요. 처음에 저는 없어서 제가 못 봤다고 생각했는데 아니에요. 있어요. 없을, 왜냐면 없을 수가 없어요. 거상 김만덕부터 <laughs> 해갖고 없는 건 불가능한데 안 보여줬을 뿐이에요. 왜 그랬을까요?
애를 낳고 해야 사회가 돌아가니까 그 뭐 여러 이유가 있겠죠. 근데 나라에서 정책적으로 했는지 어쨌는지 모르지만 희한하게 배제하고 안 보여주고 힘든 사람만 보여줬어요. 혼자 사니까 저렇게 됐지.
아.
지금 저렇게 힘들지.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저렇게 아픈데 가족이 없어서 어떡할 거야. 아니 뭐 가족이 있어도 아픔이 힘들겠지요. 이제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되게 보이지 않는 협박을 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게 하루 이틀에 걸쳐서 너 어떡할래 어떡할래 하면은 모레 할 수 있지만 몇십 년에 걸쳐서 스멀스멀 가랑비에 비 젖듯이 옷 젖듯이 그렇게 자꾸자꾸 그런 걸 보여주면 그런가 하게 돼요.
아하.
사람이 그렇게 흔들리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 사실을 어느 순간 자각을 한 이후로는 아! 나 같은 사람이 이렇게 멀쩡히 잘 살고 있다. 완벽하게 멋있게 잘 사는 게 아니라 그냥 오늘 하루도 잘 살았네 라는 걸 저는 보여줘야 된다고 진짜 생각해요. 그래서 뭐 에스엔에스 같은 것도 열심히 하려고 애쓰고요. 하고 있으면 저 같은 사람들이 또 와요.
아.
와, 나 혼자인 줄 알았는데 여기 또 있었네. 어, 반갑습니다 하는 식으로 분명히 커뮤니티가 생기고요. 밀고 끌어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나이 먹는 건 너무 좋아요. 그리고 나이를 먹어서 세월이 무상해 힘들어 그런 순간도 있죠. 예를 들어서 여행을 저는 좋아하는데 예전에는 하루 종일 걸어도 괜찮았다면 이제는 발바닥이 너무 아프고 무릎이 아프고 이런 순간이 오잖아요. 근데 그 순간에 대해서 막 회한에 가득 차서 슬퍼하는 건 별로 전 도움이 안 될 것 같고, 그래서 거기서도 분명히 뭐 그 변화이니까 그냥 그 변화를 제가 그냥 끌어안는 embrace 이런 기분으로, 뭐 옛날에는 어, 뭘 먹어도 다 좋고 했다면 이제는 아, 많이 먹어봤으니까 이 중에 특히 좋은 거를 내가 볼 수 있는, 예전보다는 보는 눈이나 코나 입이 좀 생겼다라는 그런 뿌듯함도 분명히 있을 것이고요. 옷 같은 것도 이게 주름 옷인데 저는 예전에 제가 삼십 대 때는 주름 옷은 이제 어머님들의 옷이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
타겟층이 애초에 약간 연령대가 높으신 소위 마담 브랜드로 이제 패션이 나옵니다 라고 생각해서 뭐 매장에 제가 백화점이든 어디든 들어갈 생각도 안 하고 입어볼 생각도 안 했는데 어느 날 제가 아무 생각 없이 입어봤는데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그래갖고 아, 그때 든 생각이 이거는 그때부터는 자기가 생각의 기로에 서요.
아.
아, 좋다. 나 아줌마야 라고 갈 것이냐. 이게 기로예요. 나 이제 씨 아줌마고 나 이제 여자로서 끝이야로 갈 것이냐, 아니면 우와 나 이제 이런 옷도 잘 어울리니까 너무 좋다.
예.
이제 쇼핑에 또 새 장을 열어보자로 갈 것인가는 진짜 마음먹기 달린 건데 전 일로 가고 싶어서 가서 옷 사왔어요.
음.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이런 즐거움이 진짜 있어요.
아. 아하. 음. 아, 정말, 예.
찾으면 됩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진짜 그 기로에서 마음 먹게 달렸다는 그 말이, 예.
아, 정말 정말 마음먹기 달린.
너무나 와닿고. 아, 그리고 이제 아까 해주신 말씀에서도 조금은 이제 다르긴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인생우산 채널 마-, 말고 제 기존 채널을 처음에 열 때도 약간 그런 마음이 있었거든요. 그냥 나는 되게 나로서 잘 살고 있는데, 근데 항상 미디어에서 비춰주는 어떤 그런 성소수자라고 하는 보-, 분들의 모습은 어떤 불행, 불행 중에 최고의 불행. <laughs> 항상 반지하방에서 울면서 <laughs> 얼굴은 안 나오고 목소리는 변조되고 <laughs>
집안과 막 반복을 하며 <laughs> 제가 어릴 때부터 이제 이런 거 말씀이시죠?
내일이 지금 걱정인 사람들의 모습밖에 제가 못 봐가지고, 근데 막상 저는 그렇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조금 처음에 시작한 건 딱 그거 하나만으로 정말 되게 내가 느끼기에는 아무렇지도 않고 되게 많다고 생각하는데 보이지 않아서 이제 시작을 했는데, 그게 벌써 지금 제가 이천십오 년에 유튜브 채널 열었거든요.
네.
근데 요즘 보니까 엄청 많아졌더라고요, 그런 유튜브 채널이.
되게 뿌듯하지 않으세요?
예, 젊은이들 이렇게 보니까 와, 되게 그 분야에 약간 일조를 했다면 저는 너무나 기쁘고, 그리고 정말 그 많은 어떤 행복한 모습들, 그 막 울면서 변조된 목소리가 아닌 <laughs> 행복하고 즐거운 모습들을 보면서 아, 그렇게 어떤 작은 변화가 결국 이제 큰 결과를 보여줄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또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어, 대망의 마지막 질문. <laughs> 아, 오늘 굉장히 정말 그, 그 어디서도 들을 수 없는 꿀 같은 이야기들을 많이 해주셨는데, 그래도 마지막으로, 어, 이 영상을 보시는 프리랜서 꿈나무, 꿈나무라 하면 이제 회사를 다니시면서 프리랜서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제 지금 대학을 막 졸업하는 와중에 나는 프리랜서라는 직업을 가지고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네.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어, <laughs> 짧고 강력하게 <laughs>
<laughs> 돈 모아라? <laughs> 청약 통장을 만드세요?
짧은 부분, 아, 아, 그런 몇 마디만, 네, 부탁드립니다.
이런 것. 음, 그렇군요. 상황은 너무 다르겠죠. 예를 들어서 나이가 많다고 해서 다 경력자는 아니고 나이가 어리다고 해서 초년생은 저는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끊임없이 저는 교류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교류라는 것이 사람을 오프라인에서 꼭 만나고 꼭 어떤 술자리를 가지고 밤새 술을 먹고 떠들고 해야만 교류는 아니고, 이제는 온라인 역시 커다란 교류의 장이잖아요. 그래서 내가 혼자 있지 않다라는 감각을 스스로한테 자꾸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건 너무 중요해요. 그리고 내가 현재 오늘 이천십구 년 몇 월이다라는 오늘을 놓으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이게 만약에 취향이 복고적인 취향인 사람도 있어요. 하지만 그것과 현재 현실감이 없는 거랑은 좀 다른 이야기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뭐가 제일 핫한지에 대해서 저는 어느 정도 알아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프리랜서는 혼자 개인이잖아요. 그 개인의 브랜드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브랜드를 키웠으면 좋겠습니다. 그 말은 유튜버들 같은 경우는 자기 표현 욕구가 있으니까 자기의 얼굴, 이름을 내걸고 자기 채널을 운영을 하겠지요. 어떻게 보면 일 인 일 미디어 시대라고 하는데 내가 약간의 스타성을 키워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당연히 유튜버뿐만 아니라 모든 프리랜서도, 왜냐하면은 그 프리랜서 개인은 너무 조그마한 미미한, 사실은 슬프지만 그런 모래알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안 보여요. 그래서 끊임없이 팔딱팔딱 뛰면서 여기 있다고, 여기 있다고, 여기 있다고, 여기 있다고 어필을 어마어마하게 해야 돼요. 정말 한밤중에 왜 밤에 사이클 탈 때 라이트를 켜고 몸에다가 형광 그 스카치를 하는 마음으로 나를 봐라를 계속 어필을 해야 합니다.
네네.
만약에 이런 사람도 있어요. 야, 나는 프리랜서가 되고 싶은 이유는 인간관계가 너무 힘들고 나는 아싸고 나는 너무 사람 상대하는 게 힘들어서 그냥 집에서 혼자서 일하고 싶어 라고 살 수도 있어요.
아하. 음.
시작은 그럴 수도 있어요. 사실 그러면 조금 힘들겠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내가 내가 정말로 먹고 살려면, 내가 용돈 받아 살 게 아니라 정말로 먹고 살 거면 그러한 나는 있어요. 그러한 나도 인정합니다. 아싸이고 사람을 만나기 힘들어하고 그런 교류를 힘들어하는 나를 여기다 일단 두고 공적인 나, 공적인 나의 어떤 자아를 하나 만드세요. 걔는 좀 영업을 해야죠. 걔한테 영업을 시키세요. 진짜 영업은 너무 중요하잖아요. 저는 에스엔에스를 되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그게 단순히 내 친구들과 아는 사람들과 교류용으로 당연히 쓰지만 제가 여행 중에 너무너무 열심히 트위터를 하고 인스타를 하고 막 할 수 있는 건 다 하거든요. 목적 중에 하나가 저는 영업을 하는 거예요. 그런 거죠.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저는 여행 작가로서도 많은 활동을 하기 때문에 내가 이 지역에서 이렇게 맛있는 걸 먹고 재밌는 경험을 하고 있으니까, 컨텐츠를 모으고 있으니까 <laughs> 나를 봐라. 지금 당장 애들에도 기억해라. 기억을 자꾸 시키려고 노력합니다. 나라는 사람이 이렇게 재밌게 뭔가를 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포텐셜이 있다는 것을 계속 어필하세요. 정말. 절대 정말 나는 못해라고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파이팅!
파이팅!
길게 갑시다.
길게 갑시다. 네네. 정말 조, 중요한 얘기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러면 오늘 그, 어, 정말 많은 어떤 가르침을 주셨던 우리 작가님과 함께 박수를 치면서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아유.